저희 오늘 전쟁기념관 애들 데리고 왔습니다. 와이프가 콜롬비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콜롬비아도 저희 한국전쟁에 참전해가지고 저희 가족한테도 좀 의미가 있는 곳이라. 군인 처음 본대, 사라. 소주 처음 봤어? 군인 아저씨? 아빠도 군인이었어. 진짜 군인 처음 봤어? Oh my gosh.
Wow.
Ah, yes. In Korean War, 21 countries came here to help. 사라, 항상 군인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돼. 알았어? 군인 아저씨들한테. 군인 아저씨 때문에 우리가 편하게 잘 수 있는 거야. 알겠어?
Look at this one.
보자.
5,100명.
어, 그러네. 5,100명이 왔고 448명이 다쳤어.
응. 응.
싸우다가 전쟁에. 이런 일이 있었다, 사라야. 근데 이게 엄청 오래전 일이 아니야, 사라야. It's not that long ago.
I know. I know.
사라야. 1950년대니까 이게 진짜 얼마 되지 않았어.